배추 하나 넣어야
응? 나 달라지? 예뻐졌지 다.
어, 잘 놀고 왔어?
네. 맛없어서 그냥 어디가에 걸어놨어요. 장난이다. 너 스파게티인가? 나 제일 좋아하는 이자인데. 그래서 빼면 이건 4개.
응,
빵 여기 있으니까.
못 찍고 있었지. 파스타. 고양이는 강아지도 네? 이거 뭐 하더라? 꽤 배고. 빠빠라빠빠.
고양이가 위에서 떨어지면은 나한테 포주를 샀는데 포주.
엄마, 어제 캔모자 샀어? 왜?
이게 4.6이지. 먹어. 완전 새 거네. 새거 냄새. 이거 진짜 이게 세 가지 이름이네.
이렇게 같이 나오네.
먹어봐 이거.
짤 것 같아. 돈 엄청 걸리겠다.
자, 먹어.
안 먹어.
맛있어.
싫어.
엄청 달아.
매콤이야. 또 얘는.
이거 한 줄기 넣어봐.
하나? 이거 두부피야.
응, 오빠 안 먹잖아.
두부피.
응.
어. 숟갈.
어.
숟갈 안 넣어?
싫어하는데. 오빠가 먹어. 뭐 나무 아니야?
왜 이렇게 배추 하나 더해.
이런 거 오빠 먹어보고 싶은 거 아니야?
응.
가지 같아 그거.
두 개?
응.
하나 더?
오빠 먹어. 나는 뭐. 나도 저거.
표고?
응.
이거? 이거 맛있어.
뭔데?
계란만두.
저 떡 들어간 거 먹을래.
저희 제일 좋아하는 거. 네 개. 비프만 넣을 거지? 그치?
몰라.
나는 거 나눠 먹으면 되지.
큰 대접해줬네?
맛있어. 계란말이라니까?
나 잘 안 가. 어마어마하네. 아, 아직도 만들고 있네. 그러니까 2층에 없었어, 원래. 시티 거기.
오늘 먹은 스시집이 거기가 본점이야.
음.
거기 사람 엄청 많거든. 근데 이거 잘 되든 말든. 어머, 곰돌이 봐. 아래. 브라운.
응?
예쁜 표정 좀 짓지, 그게 뭐냐?
응? 치즈! 개개.
이거 잘라줄게, 엄마가.
응.
아주 쬐그맣게 타이니하게 할까?
응. 나 자르기 마.
그거 조심.
비싼 거 잘라. <laughs> 아, 맞다. 이렇게 하는 거였지?
에이, 예쁘게 해야지. 엄마가 한번 보여줄게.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. 이렇게.
이렇게 어때? 엄마는 나 식물만 사랑하나 봐.
아니, 좀 예쁘게 말아달라고 한 거지, 엄마는.
응. 엄마 이거 어때? 좋아? 우이, 달랐다, 우있다. 엄마, 크로와상에 코가 있어. 보! <laughs> 웃기지?
이게 뭐냐?
크로와상은 아니고 쿠키야.
쿠키야.
응. 어차피 엄마한테 만든 거라서 깜짝 놀랄걸?
엄마한테 만들어줄 거야?
응. 따다.
엄청 화려하고 예쁘네. 그건 이름이 뭔가요? 피자?
Sprinkle 피자. 촉, 촉, 위위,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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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위위위위. 우. 뭐 이렇게 하는 거야, 봐봐. 다 발랐습니까? 두두두두두두. 모르지? 응?
응, 잘하네.
나 잘나지?
응, 응.
예뻐졌지, 다?
구워올게요.
엄마는 이거 먹고 내가 이거 먹을게.
알았어. 응,
나는 우유에 크로와상을 띄울게.
응.
어, 뭔가 집어서 넣을 뻔했다.
야무져.
랄랄라.
맛있어?
응. 냠냠. 훌라훌라예. 엄마, 그것들을 아빠한테 주자. 내가 준 거 엄마는 먹었으니 푸짐하게.